안녕하세요. 저는 한평생을 도시에서 살다 시골이 본가인 남편을 얻었는데요. 연애를 할 때는 그렇게 손 하나 까딱 못하게 하던 남편이 결혼을 하고 시댁을 간 후로 백팔십 도 변해버린 모습을 보고 기겁을 한 적이 있습니다. 남편과 저는 결혼식을 올리고 신혼여행을 다녀온 뒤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갔는데요. 시댁에 처음 들어가자마자 보이는 건 산더미처럼 쌓인 배추 무더기였습니다.
왜 이렇게 늦게 와? 너 안 와서 김장도 못하고 한참 기다렸잖아. 내가 절이는 건 미리 해놨으니까 얼른 저 김장 시작하자.
네? 저 김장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모르면 배우면 되지. 저 일할 때 입으로 꺼내놨으니까 얼른 들어가서 갈아입고 와.
인사만 잠깐 드리고 신혼여행에서 사온 선물만 잠시 드리고 가려고 했었는데 어리둥절해 있는 저를 집 안으로 끌어당기시는 바람에 저는 옷을 갈아입고 나와야만 했습니다. 김장이라니 오빠는 알고 있었어? 어, 엄마가 너 오면 김장하는 법 알려주신다고 하셨었거든. 내가 엄마 김치 아니면 안 먹는 편이기도 해서 아니, 일찍 알아두면 좋잖아. 어떻게 그걸 나한테 한마디도 안 할 수가 있어? 어차피 해야 하는 일인데 그냥 좋게 생각해. 이번 기회에 우리 엄마한테 점수도 따면 좋잖아. 그럼 나 김장하는 동안 오빠는 뭐 하는데? 오빠도 돕는 거지? 남자가 무슨 김장을 도와. 나는 운전하느라 피곤한데 좀 쉬어야지.
뭘 그렇게 속닥거리고 앉아있어? 얼른 안 와? 군뱅이도 아니고 얼른 옷 갈아입고 오라고 했더니 왜 거기서 민기적대고 있어?
남편은 제가 김장을 배우는 게 당연하다는 듯 저를 마당으로 떠밀었고 그 추운 엄동설한에 칼바람을 맞으며 저는 김장을 해야 됐습니다. 어머님은 춥지도 않으신지 제가 손이 얼어 움직임이 느려지자 바로 호통을 치셨어요.
이렇게 느리게 해서 어느 세월에 김장 다 끝낼래? 너 지금 하기 싫다고 시위하는 거야?
아니요, 어머님. 그게 아니라 너무 추워서 몸이 자꾸 굳네요.
몸이 굳기는 뭐가 굳어, 젊은 사람이. 내가 그 나이 때는 겨울에 계곡에서 손빨래도 했어.
어머님은 손이 빠르지도 않은 제가 마음에 들지 않으시는 듯 야단을 치셨고 남편에게 도움을 청하고 싶었지만 춥다며 문을 꼭 닫고 내다보지도 않은 남편에게 더 이상 어떠한 기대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시댁에 도착하자마자 여덟 시간은 내리 쪼그려 앉아 김장을 했어요. 김장을 다 끝내고 녹초가 돼서 방에 쓰러지듯 누워있으니 어머님이 수육을 해오셨죠. 너무 힘들어서 젓가락 들 힘도 없어서 저는 그냥 방에서 쉬겠다고 했더니 어머님이 저를 비웃으시더라고요. 어머님, 저는 안 주셔도 괜찮으니까 그냥 방에서 쉬고 있을게요. 신경 안 쓰셔도 괜찮아요.
참나, 누가 넣어준다고 수육해온 줄 알아? 남자들 먼저 먹고 넌 나중에 줄 테니까 저기 저 설거지부터 하고 있어. 고작 김장 한번 했다고 애가 매가리 없이 그러고 있니?
네? 그럼 제 밥은...
여자가 알아서 차려 먹을 줄도 알아야지. 내가 며느리 밥시중까지 들어야 되겠니?
그 아직 뭘 잘 몰라서 그런 것 같은데 뭘 그렇게 화를 내. 이제부터 찬찬히 알려주면 되지. 뭐 궁금한 거라도 있으면 말해봐라. 제가 표정이 안 좋은 걸 보시곤 아버님이 먼저 나서서 어머님을 막아주셨는데 다정하게 말씀하시는 걸 보고 아버님은 제 편이겠구나 생각했었죠. 왜 며느리 편은 시아버지라는 말도 있잖아요. 아버님은 그렇게 꼬장꼬장하신 분이 아니라는 생각에 안심하고 불만을 털어놨었는데 말해봤자 입만 아프다는 말이 무슨 뜻인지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저는 솔직히 그렇게 환대는 아니더라도 이렇게 오자마자 일부터 할 줄 몰랐어요. 근데 힘센 남자들은 방 밖으로 나오지도 않으시고. 저런, 그래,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그런데 말이야, 세상에는 남자가 할 일과 여자가 할 일이 정해져 있는 거야. 김장 같은 건 여자들이 할 일이고. 요즘 같은 세상에 남자 일 여자 일이 어딨어요? 남자는 밖에서 더 큰 일을 해야 돼서 집에서 쉬어야지. 그리고 김장 같은 건 일찍이 배워놓으면 나중에 손맛이 더해져서 더 잘할 수가 있으니까. 전 여태까지 김치 밖에서 사 먹고 자랐어요. 앞으로도 당연히 그럴 생각이었고요. 어이, 김치는 원래 집에서 하는 게 맞는 거야. 밖에서 뭘 넣고 만든 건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그걸 믿고 먹을 수가 있겠니? 살림을 잘해야 남자도 밖에서 돈을 더 잘 벌어오지. 아버님, 저도 일하고 있고요. 요즘에는 살림도 반반, 밖에서 돈 벌어오는 것도 반반이에요. 그러니까 말이야. 요즘 세상이 말세야 말세. 응? 자고로 여자들은 집에서 남편 내조하면서 가족들 위해서 맛있는 식사를 준비하고 자식들을 잘 키우는 게 일이지. 그럼 열심히 준비한 식사를 왜 여자들은 같은 식탁에서 못 먹는 건데요? 남자는 하늘이고 여자는 땅인데 어떻게 상을 같이 쓸 수가 있나? 응? 남자들끼리 식사하면서 바깥 이야기도 하는데 그 여자가 낄 수도 없는 거고. 아버님은 아직도 조선시대에 사시는 건지 간만 안 쓰셨다 뿐이지 마인드는 완전히 조선시대 뺨치는 수준이었어요. 말을 해봤자 더는 안 들으시고 다 본인 말이 맞는 거고 당연하다는 듯 입장이셨죠. 아버님의 말을 들으면 들을수록 기가 차서 더는 말을 하고 싶지도 않더라고요. 결국 고생이란 고생은 여자들이 다 했는데 정작 고기를 입에 넣는 건 남자들 뿐이었습니다. 어머님은 김치를 담그시면서 맛을 너무 많이 봤더니 속이 짜다며 물만 벌컥벌컥 들이키시곤 고기에는 손도 안 대시더라고요.
결국은 그 고기들을 시아버님과 남편만 먹는데 순간 울컥해서 혼자 방 안에서 눈물을 찔끔 흘렸습니다. 저는 뒷정리까지 다 마치고 한밤중이 되어서야 시댁에서 나올 수가 있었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에선 그나마 말이 통한다고 생각했던 남편에게 따져봤지만 남편이 그 상황에서 아무런 말도 하지 않고 있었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오빠는 그 상황이 맞다고 생각해? 요즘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남자 여자 나눠서 밥 먹고 할 일을 나누고 있냐고. 왜 그래? 아버지 말씀이 그렇게 틀린 말도 아니고. 틀린 말이 아니야? 그럼 아버님 말씀이 구구절절 다 맞는 말씀이라는 말이야? 그게 말이나 된다고 생각해? 그래서 아까 오빠도 가만히 있었던 거야? 아버지 말씀이 조금 구시대적이긴 하지만 사실 집안일 같은 건 여자가 더 잘하는 건 맞잖아. 애도 결국엔 엄마가 보는 게 정서상으로도 제일 좋고. 오빠, 내가 알던 사람 맞아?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변해? 언제는 나보고 쓰레기 치우는 것도 하지 말라며. 오빠가 다 한다며. 그건 결혼하기 전이고 결혼하고 나면 이제 아내가 남편을 내조하는 게 맞지? 결혼 전과 완전히 뒤바뀐 남편의 말에 저는 어처구니가 없어서 지금이라도 결혼을 뒤집어 엎고 이혼 절차를 밟아야 하나 고민했습니다. 요즘은 신혼여행을 다녀와서도 어느 정도 살아보고 혼인신고를 한다잖아요. 저는 이럴 줄도 모르고 결혼식을 올리기 일주일 전부터 신혼집에서 같이 살면서 혼인신고까지 마친 상태였었거든요. 마음 같아선 사기 결혼이라고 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습니다. 하지만 이혼이 말처럼 쉬운 것도 아니고 일단은 신혼집으로 돌아와 제가 표정이 굳어있으니 그래도 남편이 제 눈치를 살금살금 살피면서 집안일을 알아서 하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고 말은 그렇게 해도 행동은 그렇게 하지 않겠거니 하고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그 후로 남편은 집안일은 자기 일이 아니라는 듯 굴긴 했지만 뭔가를 잘못하거나 제가 화가 난 것 같으면 눈치껏 집안일을 도왔죠. 남편은 같이 일하고 있으면서도 여자인 제가 집안일을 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남자는 집안일을 돕는 수준인 게 당연하다는 남편의 생각에 어이가 없긴 했지만 그래도 이거라도 도와주는 게 어디냐는 생각으로 화를 누를 수가 있었죠. 하지만 아무리 이야기해도 절대 바뀌지 않는 것이 단 한 가지 있었는데요. 시부모님은 매일같이 문안 인사를 올리는 건 바라지 않을 테니까 아침마다 안부 전화를 하라고 강요하셨어요. 처음엔 저도 출근하기 바빠 죽겠는데 무슨 안부 전화냐며 남편에게 알아서 하라며 떠넘겼지만 자기 자식이 전화를 거는 건 듣기 싫으신 건지 굳이 남편과 전화를 끊고 다시 한번 저에게 전화를 하셔서 잔소리를 하시더라고요.
너 전화라니까 왜 안 해?
동훈 씨가 전화 안 드렸어요?
너한테 전화하라고 했지. 언제 동훈이한테 전화하라고 했어? 우리 아들 출근한다고 정신없는데 왜 네 일을 떠넘겨?
죄송해요. 다음부터는 신경 쓰겠습니다. 저도 출근하는 건 마찬가지인데 어머님은 당연하다는 듯 저에게만 전화를 강요하셨고 더 말해봤자 제가 이득 볼 게 없다는 걸 알고 있으니 그냥 말을 삼켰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그냥 꾹 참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면서 그냥 꾹 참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면서 그냥 네네 하면서 전화를 했었어요. 어머님은 저희가 이제 막 신혼생활을 즐기고 있는데 아이는 언제 낳을 거냐며 닥달을 하시더라고요.
무조건 아들 낳아야 되는 거 알지? 동훈이 삼 대 독자인 거 알지? 조금이라도 젊을 때 낳아야지. 더 나이 들어서 낳으면 너네만 손해야.
네, 네.
그래서 우리 동네 만신님한테 가서 물어봤는데 내일이 딱 아들 들어서기 좋은 날이라더라.
네? 어머님은 저희 부부의 은밀한 부분까지 간섭하려고 드셨고 그렇게 해도 아이 소식이 없으니 아예 저희 집까지 올라와서 밤마다 저희를 방으로 밀어넣으셨습니다.
너네 내가 안 본다고 노력도 안 하고 있는 건 아니지?
어머님의 말씀하신 대로 하고 있어요.
그럼 대체 뭐가 문제야? 우리 집안의 아들이라곤 동훈이밖에 없는데 아들 못 낳으면 네가 우리 집안 대 끊어먹는 거야. 알겠어?
어머님의 잔소리에 귀에 딱지가 얹을 것 같아 얼른 아이를 낳고 말자는 생각으로 노력도 해봤었지만 아이가 들어서는 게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엔 혼자 산부인과를 다니면서 시험관까지 생각했었습니다. 혼자 온갖 검사를 하러 병원에 가면서 가장 서러웠던 건 남편이 이런저런 핑계로 단 한 번도 저와 함께 병원에 가주지 않았다는 겁니다. 시어머니는 당연하게 그런 일들은 남자가 신경 쓰이지 않게 여자가 알아서 해야 되는 문제라며 제 문제니까 남편 귀찮게 하지 말고 알아서 하라며 오히려 저를 탓하셨죠. 오빠, 애는 나 혼자 낳아? 어머님이랑 아버님은 옛날 분이라 그럴 수 있다고 쳐도 오빠는 그러면 안 되는 거지. 내가 그럴 시간이 어딨어. 네가 알아서 좀 해. 아, 네가 애야? 그런 것까지 내가 해줘야 갈 수 있게. 네 차 있고 네 두 다리 튼튼하고 그럼 혼자 갈 수 있잖아. 이럴 거면 나 애 안 낳아. 아니, 못 낳아. 애 낳으면 당신 어떻게 할지 뻔히 보이는데 내가 이렇게까지 내 인생 시궁창으로 밀어넣을 이유는 없지. 시궁창? 너 말 가려서 해. 아이 가지는 건 네가 알아서 할 일이지. 내가 산부인과 가서 뭐 하는데, 어? 저 검사 받는 동안 혼자 멍하니 기다리는 거? 지금 산부인과 혼자 기다리는 게 싫어서 같이 안 가는 거야? 내가 가봤자 할 것도 없잖아. 왜 이렇게 어리광을 부려? 나도 할 일 많아. 바빠 죽겠는데 거기까지 가서 그냥 너 기다리다가 끝나는 시간, 그거 시간 버리는 짓을 왜 해야 되는데?
내 애가 아니라 우리 아이니까. 우리 같이 가지는 아이잖아. 아, 그래, 알았어. 같이 가주면 되잖아. 검사일이 언젠데? 제가 몇 번이나 따지고 화를 내고 나서야 남편은 겨우 저를 데려다 주겠다고 했고, 그 다음 검사일에 남편이 일찍 퇴근하고 저를 데리러 오기로 했지만 그마저 지키지 않았습니다. 아, 지금 회사의 일이 너무 바빠서 반차를 쓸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오늘만 혼자 가면 안 될까? 지금까지 계속 혼자 갔었는데 오늘만 혼자 가라는 소리가 그렇게 쉽게 나와? 아, 미안해. 아, 그러면 다음 주로 검사일 미룰래? 다음 주에는 진짜 시간 비울게. 제가 화를 내자 남편은 사과하며 검사일을 미루면 같이 갈 수 있다고 했고, 저는 또 바보같이 그 말을 믿고 검사일까지 미뤘습니다. 하지만 미룬 검사일에도 남편은 여전히 회사 일이 우선이었고, 저는 결국엔 더 이상 미룰 수가 없어서 혼자 산부인과를 가야만 했죠. 제 몸에 스스로 주사를 놓은 것도 처음엔 서러웠는데 시간이 지나면 익숙해지듯이 남편이 약속을 취소하는 것도 그렇게 서럽지가 않더라고요. 그때부터 남편을 점점 포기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제가 완전히 남편을 포기하는 일이 생겼는데요. 하루는 남편이 배달을 시켜놓고 샤워하러 들어갔는데 배달이 생각보다 너무 빨리 도착했더라고요. 미리 결제도 안 해놨길래 급하게 남편 지갑을 찾아서 계산을 했었는데요. 무심코 남편의 지갑에 꽂혀있는 사진을 봤는데 저희 웨딩 사진이 꼽혀있던 자리에 웬 젊은 여자 사진을 떡하니 넣어놨더라고요. 거기다 남편과 함께 찍은 사진도 있었어요. 그 사진을 보자마자 남편이 그동안 저를 냉대했던 기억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가며 다정하게 찍은 두 사람의 사진을 휴대폰으로 급하게 찍어놨습니다. 저는 두 사람의 관계가 언제부터 시작된 건지 알아보기 위해서 남편이 잠들었을 때 남편의 휴대폰을 뒤져보니 숨기지도 않고 대놓고 문자를 주고받은 기록이 있더라고요. 그 문자 내용을 보니 남편이 일하는 병원에서 환자로 만난 여자였는데 그렇게 일이 바쁘다고 해놓고 알고 보니 다 그 여자를 만나고 있었던 거였습니다. 저는 아직도 그 여자가 병원에 입원해 있다는 걸 알아내고서는 그 여자의 병실을 직접 찾아갔죠. 그쪽에 만나는 남자 유부남인 건 알고 있었어요?
죄송해요. 의사라고 하길래 안 되는 걸 알면서도 마음이 흔들렸어요.
그래서 알고 만났다는 말이에요?
처음엔 저한테 금방 이혼할 거라고 하셨고 와이프분이랑 사이도 안 좋다고 했어요. 제가 잘못한 건 맞지만 솔직히 의사가 먼저 와서 대시하는데 호기심이 안 생기겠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만날 거라는 말이에요?
아니요, 이렇게 다 아셨는데 제가 어떻게 계속 만나겠어요. 헤어질게요.
그 여자는 제가 큰 소리를 내자 금방 꼬리를 내리면서 남편과 헤어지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론 쉽게 분이 풀리지 않았죠. 그날 저녁 집에 돌아온 남편을 보자마자 꾹 눌러온 화가 터져나왔습니다. 당신 나한테 할 말 없어? 아, 무슨 할 말. 피곤하니까 그냥 할 말 있으면 그냥 해.
그래. 당신 바람 피는 거 알고 있고 오늘 그 여자 만나고 왔어. 너는 일하면서 거기서 바람도 피우고 그러면서 그렇게 바쁘다고 유세를 부렸던 거야?
그걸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기는 너 애초에 숨길 생각도 없었던 것 같은데. 지갑이며 휴대폰이며 아주 그 여자 흔적들이야 그득그득 하던데.
미안해.
내가 네 물건 안 만졌으면 어? 내가 평생 모르고 살 줄 알았어?
아니야. 그래도 안 그래도 저 오늘 그 여자랑 끝내고 오는 길이야.
그래서? 그러면 당신이 바람을 피웠던 사실이 없어지기라도 해?
정말 내가 잠깐 실수한 거야. 믿어줘.
남편은 곧바로 저에게 잘못을 빌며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했고 그 모습에 또 괜히 마음이 약해진 저는 남편을 받아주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남편의 사과를 받고도 쉽게 남편을 용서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었죠. 한번 그런 일이 일어나니 점점 남편을 의심하게 되고 남편이 조금이라도 소홀하면 바로 바람을 의심하게 되는 바람에 그 후로 남편과의 생활은 전쟁이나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오늘은 퇴근이 왜 이렇게 늦었어? 지금 여덟 시잖아.
그냥 병원 사람들이랑 다 같이 밥 한 끼 먹고 온 거야.
다른 여자랑 먹고 온 건 아니고? 남편은 영상의학과였기 때문에 퇴근 시간이 일정한 편이었는데 그래서 남편이 조금이라도 평소보다 늦게 들어오거나 하면 날이 서게 되더라고요.
다른 여자는 무슨, 아, 왜 이렇게 사람을 의심해?
내가 지금 쓸데없는 의심하는 것도 아니고 당신이 이미 바람을 피운 적이 있으니까 합리적으로 의심하는 건데 왜 그래? 안 입고 오면 애초에 바람을 피우지 말지 그랬어.
네가 이런 식으로 하니까 내가 바람을 피는 거 아니야. 일하고 온 사람 의심하고 피곤하게 만들고. 나 당신 같은 사람이랑 못 살아.
누가 할 소린데? 안 그래도 나도 당신이랑 이혼하려고 했어. 아들 낳는 거고 뭐고 다 때려쳐. 너 같은 놈이랑 나도 더는 못 살아.
그래, 당신 마음대로 해.
남편은 화가 나서 그대로 집을 나가버렸고 그 후로 두 달을 넘게 당직실에서 생활했습니다. 그렇게 싸우고 이혼하자는 말이 나왔는데도 막상 이혼을 하려고 하니 그렇게 마음먹은 것처럼 쉽게 서류에 도장을 찍어버리는 게 안 되더라고요. 그렇게 흐지부지 남편과 별거만 하고 있었는데 헤어진 줄로만 알았던 그 여자가 절 찾아왔습니다.
저 지금 임신 육 주 차예요. 뱃속에 아이 아빠 누군지 말씀 안 드려도 대충 누군지 아시겠죠? 뭐라고? 지금까지 둘이서 또 뒤에서 나 속이고 있었던 거야? 네, 제가 헤어지자고 했는데도 오빠가 저를 못 잊어서 자꾸 연락이 오더라고요. 그쪽보다 오빠는 제가 좋은가 봐요. 그래서 뭘 어쩌자고 찾아온 거야? 전 아이 지울 생각도 없어요. 근데 굳이 오빠랑 결혼까지 하고 싶진 않았어요. 아직 오빠한테는 아이 가졌다고 말 안 했고 천만 원만 주시면 사라져 드릴게요. 너 지금 뭐라고 했니? 천만 원? 너 애 가지고 장사하니? 전 오빠랑 결혼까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천만 원만 주시면 혼자 아이 낳고 오빠 눈앞에서 사라져 드릴게요. 제가 아이 가졌다고 하면 오빠가 누굴 선택하시겠어요?
상간녀는 뻔뻔하게 아이를 가졌다는 사실로 협박을 하며 돈만 주면 조용히 물러나겠다고 했습니다.
네 말을 어떻게 믿어? 그때도 헤어진다고 해놓고 지금까지 만나온 거잖아. 그땐 돈을 안 주셨잖아요. 이번에는 돈 받으니까 확실하게 하죠. 정말 천만 원이면 되는 거야? 내가 널 어떻게 믿어야 되는 거지? 믿기 싫으시면 마세요. 전 그럼 오빠한테 다 말하고 저희 둘이서 살림 차리죠 뭐.
천만 원이면 된다 그랬지. 그 돈 받고 다시는 얼씬도 하지 마. 이미 남편과 나빠질 대로 사이가 나빠졌는데 임신한 사실까지 알게 되면 당연히 남편은 그 여자와 놀아날 게 불보듯 뻔했습니다. 누구 좋으라고 그 꼴을 보고만 있을 수 있겠어요? 저는 그 넣고 있던 적금을 깨서 바로 그 여자에게 입금을 했고 그 여자는 약속대로 제 남편 눈앞에서도 제 눈앞에서도 깨끗하게 사라져줬습니다. 남편은 바람을 피우던 여자가 떠나고 나니 다시 마음을 잡았는지 거짓말같이 집으로 돌아와 저에게 잘해주더라고요. 그 여자가 얼마나 매몰차게 차고 떠난 건지 남편이 연애 때처럼 저에게 잘해주더라고요. 물론 그런 걸로 제 마음이 다 풀리진 않았지만 최소한 더 이상 이혼을 입에 담진 않았습니다. 오늘 저녁은 밖에 나가서 먹을까? 우리 둘이 외식한 지 오래됐잖아.
글쎄, 뭐 먹을 건데?
오랜만에 파스타나 먹으러 갈까? 당신 크림 파스타 좋아했잖아.
근데 나이가 들어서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나도 요즘엔 그런 게 느끼해서 잘 안 들어가던데.
그러면 얼큰하게 국물 있는 칼국수 먹으러 갈까?
근데 지금 빨래도 돌려야 되고 집안일 할 거 많으니까 집에서 각자 해결하자.
아, 빨래는 돌려놓고 밥만 금방 먹고 들어오면 되잖아.
괜히 힘 빼고 갔다 와서 또 집안일을 어떻게 해. 나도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 그리고 빨래만 집안일이야? 그거 말고도 할 집안일이 몇 갠데? 그럼 당신은 밥 먹고 들어와서 쉬어. 내가 다 할게. 남편은 저기압인 제 기분을 풀어주기 위해 저를 데리고 나가서 오랜만에 저녁 데이트도 즐기고 집에 와서 말한 대로 집안일도 깔끔하게 해놓으면서 절 배려해줬습니다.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점차 남편이 바람을 피웠었다는 사실들을 잊어가고 있었죠. 그렇게 일 년 가까이 남편은 시댁에서 아들을 낳으라고 압박하는 것도 막아주고 저에게 헌신한 덕분에 남편과의 사이는 다시 좋아졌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바람을 피웠던 상간녀가 다시 저를 찾아왔죠. 저희 아들 보실래요? 내가 네 아들을 왜 봐? 왜요? 저희 아들 보세요. 아직 아이 없다고 들었는데 제가 삼 대 독자인 아들의 자손을 낳았으니 그쪽 시댁에서는 두 손 들고 환영하지 않겠어요? 뭐라고? 너 내 남편이랑 결혼할 생각 없다며. 지금 잘 살고 있는 가정을 왜 또 건드려? 지금도 오빠랑 잘 될 생각은 없어요. 근데 생각보다 아이 키우는데 돈이 많이 들어서요. 정 안 되면 그쪽 시댁이라도 애를 보내버릴 생각인데 어떻게 생각해요? 너 진짜 뻔뻔하구나. 그런 말이 어떻게 그렇게 거침없이 나오니? 아니면 아이 키울 비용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주시던가요. 뭐라고? 지난번에 돈을 그렇게 받아갔으면서 또 돈이야? 이번에도 딱 천만 원만 주시면 입 꾹 다물고 애 혼자 키울게요. 다시 찾아오는 일도 없을 거예요. 더 이상 그 여자의 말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천만 원이 그렇게 적은 돈도 아니고 뻔뻔하게 또다시 찾아와 아이를 가지고 협박하며 저에게 돈을 달라고 할지 어떻게 알아요? 그럼 애 하루만 내가 돌보게 해줘. 천만 원이나 주는데 그 정도는 할 수 있지? 어차피 천만 원 안 주면 내가 키워야 하는 건 마찬가지잖아. 안 그래? 그 여자는 제 말에 쉽게 수긍하며 그 아들을 넘겨주었고 저는 그 아들을 받아들고 바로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이렇게 된 이상 저 혼자 끙끙 앓고 있어봤자 해결될 일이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차라리 시댁에 속 시원하게 알려버리고 이혼을 하든 그냥 살든 못을 박아야 되겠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남편에게는 당신이 바람 피운 증거를 가지고 시댁에 간다는 문자 한 통만 덜렁 남긴 채 저 혼자 시골로 내려갔어요. 말도 없이 혼자 아이를 데리고 시댁을 찾은 며느리를 보고선 당연히 본인들의 아이인 줄 아시고서는 기뻐하셨죠.
동훈이 아들이냐? 아이고 경사났네. 우리 손주 한번 안아보자. 넌 임신했었으면 바로바로 말을 해야지. 몸은 괜찮고?
괜찮아요. 동훈 씨 아들은 맞는데 전 임신한 적이 없거든요.
그게 대체 무슨 말이야?
말 그대로예요. 이 아이 동훈 씨가 밖에서 나온 아들이에요.
밖에서 나왔다니? 우리 동훈이가 바람이라도 피웠다는 거야?
그럼 제가 피웠을까요? 어머님은 제 말에 뒷목을 잡고 뒤로 넘어가셨습니다. 아버님은 화를 내시면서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운전 중인지 전화를 받지 않더라고요. 두 분은 말도 안 되는 일이라면서 화를 내셨고 그때 남편이 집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 이 버러지 같은 놈. 어떻게 남자가 가정을 버리고 이런 짓을 해? 내가 며느리랑 아이 만들어 오랬지. 바람 피우랬어?
대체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저기요는 누구고요?
어디서 모르는 척이야!
아버님은 잔뜩 흥분하셔서는 남편이 집으로 들어오자마자 다짜고짜 멱살부터 잡으셨습니다. 남편은 어리둥절해서는 억울하다는 듯 해명했죠. 제 아들이라니요. 저 무정자증이에요.
뭐라고? 무정자증이라니? 그럼 이 애는 누군데?
그건 제가 묻고 싶은 말이에요. 당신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 이 애, 당신이 바람폈던 그 여자가 낳은 애야.
그럼 네가 바람핀 건 사실이라는 거야?
맞아요. 바람 폈었어요. 근데 그것도 다 한때 얘기고 그때 무정자증인 거 알고 와이프한테 미안해서 그 뒤로 제가 얼마나 잘해줬었는데요. 넌 불질러 놓고 뒷수습만 하면 불난 건 없던 일이니? 이미 저질러 놓고 나중에 잘해줬으니까 넌 아무 잘못 없다는 거야? 그런 말이 아니잖아. 아, 바람 핀 건 정말 미안해. 그땐 내가, 내가 문제인지도 모르고 아이 안 생기는 게 네 탓인 줄만 알고 무심하게 했던 것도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어. 남편은 무정자증이라는 사실을 알고 난 후에 혼자 찔려서 저에게 잘해준 거였는데 저는 그 여자랑 헤어지고 저에게 잘해주는 걸로 오해를 하고 있었던 거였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애가 안 들어선 이유가 너 때문이란 말이야?
네, 그러니까 제 와이프 그만 괴롭히세요. 어머님은 삼 대 독자인 아들이 무정자증이라는 사실에 그대로 쓰러지셨고 아버님은 남편에게 매타작을 하셨습니다. 모든 게 제 탓인 줄만 알았는데 지금까지 왜 시댁에 숙이고 살았었는지 후회가 되더라고요. 저는 그 후로 이혼 소송과 상간녀 소송을 했습니다. 그 후로 남편과 시부모님은 돌아가면서 정말 잘못했다고 한 번만 용서하고 다시 합쳐달라고 빌었지만 다시는 그딴 집과 얽힐 생각이 없었어요.
남편은 자기 탓으로 아이가 안 생기는 걸 입 꾹 다물고 저에게 화살이 날아오는 걸 그냥 보고만 있었고, 당연하다는 듯 저를 문제 삼았던 시부모님들은 이제는 꼴도 보기 싫습니다. 결혼하고 나서 저도 부모님의 귀한 딸이었다는 걸 왜 잊고 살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앞으로는 그 누구보다도 저 자신을 위해서 살아갈 겁니다. 여러분들도 스스로를 귀하게 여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